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엘리사입니다. <laughs> 네, 오늘은 마텔사 인형 두 번째 시간인데요. 아, 네, 산 넘어 산이라고 <laughs> 더더욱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 같아요. 네, 이번에는 리뷰할 인형은 세계 미남이라는 수식어가 거의 공식인 빌보드만 갔다 하면 구글을 마비시키고 전 세계를 홀리는 절세 미남이자 남다른 패션 센스까지 완벽한 방탄소년단의 나르키소스 V입니다. 네, 인데 <laughs> 이 아이는 누구일까요? <laughs> 네, 어쨌든 뭐 남준 패션돌 리뷰할 때는 그래도 조금은 닮았다는 생각을 조금은 했었는데 이번엔 진짜 좀 모르겠습니다. 네, 어쨌든 개봉해 보도록 할게요. 음. 네, 자세가 <laughs> 남준이보다 조금 더 좀 부자연스럽긴 하지만 음, 네, 개봉을 했습니다. 네, 아, 머리가 너무 딱딱하네요. <laughs> 그리고 아, 옷은 정말 음, 뮤비에서, 뮤비에서 입었던 옷이랑 정말 많이 잘 재현을 하긴 했는데 뮤비 머리도 뮤비 스타일 그대로 반반 헤어스타일이긴 한데 좀 왁스를 <laughs> 너무 많이 발랐는지 좀 많이 딱딱하네요. 그래도 고열사라고 하니까 예, 고데기로 좀 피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. 그리고 얼굴은 아니 근데 정말 마텔사가 만든 인형, 남자 인형치고는 정말 얼굴을 잘생기게 잘 만들었어요. 근데, 근데 비를 좀 안 닮아서 문제지. <laughs> 아, 네. 역시 몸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음, 옷은 정말 잘 만들었는데 역시 붙어있네요. <laughs> 옷이랑. 네, 역시 몸은 정말 몸의 모든 거를 다 몰빵한 것처럼 몸은 잘 표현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음, <laughs> 마음이 왜 이렇게 무겁지? <laughs> 그리고 이번에도 역시 인형이 이렇게, 근데 다리는 정말 길고 옷도 정말 세련되게 잘 표현되어 있고요. 계속 얼굴을 보시면 예, 얼굴을 잘생겼어요. 근데 태호이를 좀 안 닮은 것 같긴 하지만, 예, 그리고 <laughs> 역시 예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인형이 이렇게 사람 외모를 <laughs> 잘 못 따라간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남준이 인형보다 더 잘생긴 것 같기는 합니다. 네, 예, 이번 영상은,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예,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전 다음 인형으로 또 다시 찾아뵐게요. <laughs> 예, 이, 이 인형보다 더 퀄리티가 안 좋으면 어떡하지? <laughs> 네, 어쨌든 안녕히 계세요.